인간은 초식동물일까? 육식동물일까? 과학적으로 보면 인간은 육식동물에 훨씬 가깝습니다. 첫째, 위산부터 다르다. 인간의 위산 pH는 약 1.5 정도. 소나 말보다 훨씬 강한 산성. 부패하기 쉬운 고기를 소화하기 위한 구조예요. 둘째, 단백질 소화 효소. 펩신, 트립신, 리파아제. 이건 식물보다는 고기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들입니다. 셋째, 치아 구조도 힌트. 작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송곳니. 풀을 씹는 게 아니라 고기를 찢는 용도예요. 넷째, 장길이 비율. 체장 대비 장길이는 약 7배. 초식동물 12배보다 짧고 육식동물 6배에 더 가까움. 고기 중심 식단의 효율적인 구조. 다섯째, 맹장의 퇴화. 초식동물은 셀룰로오스를 분해하기 위한 맹장이 발달되어 있음. 그러나 육식동물은 맹장이 퇴화됨. 인간도 맹장이 퇴화되어 있음. 여섯째, 두뇌 발달의 비밀. 인류의 뇌가 커진 건 고기를 먹기 시작하면서 단백질과 지방이 두뇌 성장의 핵심 연료였죠. 일곱, 비타민 B12의 단서. 인간은 비타민 B12를 스스로 만들지 못합니다. 이건 오직 동물성 식품에서만 얻을 수 있어요. 진화적으로 인간은 육식동물이에요. 고기 위주의 식사를 하세요. 식물성 식품 즉 탄수화물이 당신의 몸을 망칩니다.